여기 치즈, 이게 치킨. KFC의 블랙라벨 포린 치즈버거입니다. 단품은 7,200원, 세트는 8,900원. 와우, 패티 꽉 찬 거랑 치즈 넘쳐 흐르는 거 보이세요? 치즈가 무려 8가지나 들어갔다고 합니다. 공복에 비싼 햄버거. 야, 이게 비싼 게 이유가 있었네. 치즈랑 소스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좀 짜요. 그럴 때 감자를 양배추도 치킨 패티면 오케이, KFC 블랙라벨 포린 치즈버거의 평가는 블랙라벨 치킨이라더니 닭다리살 그 야들야들하고 짭지리한 먹을 때 치즈가 여기가 닭치즈. 살면서 먹은 햄버거 top3, 가격도 top3 안에. 요거 한 개면은 요 한 손에 상하이 한 손에 싸이 들고.